채식주의자들을 위한 비건 식당 탐방. 안녕하세요. 오늘은 vegetarian 버거를 소개하려고 나왔는데요. 오늘의 장소는 바로 쉑쉑버거입니다. 이곳에 vegetarian을 위한 메뉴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그 소식을 알려주고자 와봤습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아, 저기 보이네요. 슈름버거라고 적혀있는 버섯버거가 오늘의 메뉴입니다. 그러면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거리를 유지하면서 기다리는 거 잊지 마세요. 드디어 저희 차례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슈름버거와 음료수 그리고 감자튀김 이렇게 주문해 보았습니다. 슈름버거는 버섯으로 패드를 만들고 그 안에 치즈와 야채를 넣은 버거라고 하네요. 주문을 마치고 이 층에 올라가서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넓고 쾌적한 장소였습니다. 몇 분이 지난 후 드디어 음식이 나왔네요. 아래층에 내려가서 음식을 받아옵니다. 중간에 가면 케첩 소스와 머스타드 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시고 싶은 만큼 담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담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자리를 잡고 시식의 시간을 가져볼까요? 이것이 바로 슈름버거입니다. 상추와 토마토 토핑 그리고 버섯 패티인데요. 정말 맛있게 보이죠? 야채와 채소들이 매우 싱싱했고요. 그리고 마치 패티는 야채 고로케를 보는 듯 했습니다. 막상 먹어보니 버거 안에 소스가 있었는데요. 조금은 자극적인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패티 안에는 버섯 그 자체를 얇게 썰어서 그것을 튀긴 패티였습니다. 패티의 바삭한 식감이 너무나 좋았고 속은 부드러운 버섯이 신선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자극적인 것을 별로 좋아하시지 않으신 분들보다는 버거를 좋아하시거나 자극적인 맛을 원하시면서 vegetarian 버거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음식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